안녕하세요. 인생이 모자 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그 다섯 번째, 의식을 통째로 변화시켜라. 의식을 통째로 변화시키라 라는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의식을 바꾸는 일, 강하게 의식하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의식이 바뀌면 행동이 바뀝니다. 셋째, 행동이 변화하면 현실이 변화됩니다. 이렇게 의식 변화를 위한 세 단계를 말씀드렸습니다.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책의 저자인 이노우에 히로유키는 처음으로 참석했던 나폴레온 힐 세미나에 아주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참석했던 세미나와는 전혀 다른 세미나였다고 합니다. 의식을 바꾸는 일, 강하게 의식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 세미나에서 배웠다고 합니다. 더욱 충격적이었던 것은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의 어, 생각과 행동이 근본적으로 달랐고 의식이 완전히 달랐다고 합니다. 각자 하는 일의 영역이 달랐지만은 참석했던 분들의 분위기에는 공통점이 있었답니다. 무슨 일에나 의욕적이고 실행력이 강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세미나 중에 배운 것을 어떻게 행동으로 옮길 것인가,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열심히 나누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세미나 그날 단 하루 만에 의식이 저 밑바닥부터 변화했다고 합니다. 의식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게 되고 더욱 공부에 매진하게 되었답니다. 저자는 최근에 인터넷으로 공부할 기회가 많아지고 있음을 주지하고 처음으로 배움을 시작할 때는 반드시 회의장에 직접 가서 강사가 강연을 하고 그 이야기를 들으러 오는 사람이 실제 세미나에 참석하기를 권장합니다.
이미 의식이 바뀐 사람과 공간을 공유하고 분위기에 동조하다 보면 나 자신의 의식 또한 순식간에 그 사람들의 수준으로 끌어올려지기 때문이랍니다. 의식이 변화하면 자연히 행동도 변화하고 행동이 변화하면 현실도 변화하게 됩니다. 나라고 못할 게 뭐야? 내 안에는 무한한 능력이 잠재되어 있어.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적극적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나가게 되면은 좋은 결과가 예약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